마가복음 6장 1절에서 6절에 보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아무 권능도 행하시지 못하는 현장이 나와요. 어떤 현장이냐면 본인의 고향이에요. 나사렛. 이 고향에 갔는데 고향에 그 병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역사를 예수님이 일으키지 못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고향 사람이잖아요. 어릴 때부터 예수님이 태어나고 나고 자란 걸 다 봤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요셉이라는 사람이고 그 아버지 요셉은 목수인 것을 봤죠. 그러니까 예수와 함께 나고 자란 형제들도 다 이 동네에서 같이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보니까 야, 저 집 애인데 갑자기 자기가 막 메시아라고 그리스도라고 막 하니까 안 믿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의 고향에서 자신의 권능을 일으킬 수 없었어요. 근데 이것이 주는 의미가 있는데, 예수님이 능력을 못 일으키신 게 아니라 뭐가 이 하나님의 권능이 일어나는 뭔가의 조건이 맞지 않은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은 마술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이 주는 의미는 마술이 아니고 예수님의 능력은 기계적으로 작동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은 무엇과 딱 맞아야 역사가 일어나는지 아세요? 믿음과 딱 맞아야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면 한 번도 내가 예수님을 믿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했다, 그런 청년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 뭐가 부족한 거예요? 내가 부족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 자리 나올 때는 늘 뭘 갖고 나와야 되느냐면 히브리서 11장 6절에도 나오죠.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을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시다. 이것을 믿는 믿음 갖고 나와야 돼요. 하나님을 찾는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예배 자리죠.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믿음 가지고 예배 자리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주님의 권능이 일어났죠.
그런데 여러분, 본문에 나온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가 나오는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내용이에요. 오늘 마태는 간략하게 얘기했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이 있는 곳에 들어가지 못해요. 침상채 들고 왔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지붕 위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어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침상을 줄에 달아가지고 내린 거죠. 오늘 그 사건이 오늘 마태복음 9장 사건이에요. 그런데 오늘 2절에 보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 우리 주님은 지금도 믿음을 보고 계세요. 여러분, 이 중풍병자와 중풍병자를 데리고 간, 예수님께 데리고 간 이 장면, 간단하게 이 두 그룹이 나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서기관들이 나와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중풍병자가 이제 천장에서 내려오는 걸 보고 놀라셨겠죠. 그리고 이 중풍병자에게 뭐라고 하시냐, 2절에 보세요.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 그런데 이 서기관들이 뭐라고 하냐, 속으로 뭐라고 생각하냐면 신성모독이다. 여러분, 왜 서기관들이 신성모독이라고 여겼냐면 죄를 사하는 권위는 누구에게만 있느냐, 하나님께만 속한 거라고 이제 여겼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서기관들이 들었을 때는 충격적인 선언인 거예요. 아니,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생각을 아시고 이 악한 생각을 아시고 꼬집으시죠. 내면을 간파하시는 분이잖아요. 아마 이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일어나 걷게나 할 것이지 감히 지가 뭔데 죄사함을 얘기해? 아니, 걷게 할 능력이 없으니까 너 죄사함 받았다라는 말로 저 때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들의 악한 생각을 꼬집으시려고 딱 하나 질문을 던지시는데, 예, 의미심장해요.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 중에 어느 말이 쉬우냐? 여러분, 죄사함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죠? 일어나라는 말은 지금 당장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결과를 즉시 증명해야 하는 일어나라는 말이 뭐예요? 더 어렵죠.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이 더 쉬워요. 그러니까 너희의 생각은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4절에, 5절에 이 말을 하신 이유는 알게 하시려고, 뭔가를 알게 하시려고. 뭘 알게 하시려고 하는 거냐? 인자가 세상에서 죄 사하는 권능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이것을 알게 하시려고 중풍병자가 왔는데 죄사함을 받아라 먼저 얘기하신 거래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이 뭔지 아세요? 치유가 아닙니다. 치유 이전에 죄사함이고 영혼 구원이에요. 치유 사역은 육체를 회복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죄를 사하는 구원 사역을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고요. 여러분, 두 번째로 보세요. 중풍병자와 이것을 메고 온 사람들은 어떤 기대를 하고 왔겠어요? 예수님이 당장에 말씀으로 일어나라 고쳐주실 것을 기대하고 왔겠죠? 이 사람은 지금 육체의 기능이 상실된 사람이잖아요. 누가 이 침상채 들고 오지 들어다 옮겨주지 않으면 일어날 수조차 없는 사람이에요. 걸을 수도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육체의 기능을 상실해서 평생 누워 지내야 하는 불구예요. 얼마나 외롭겠어요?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데 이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는데 이 자기를 메고 온 사람들이, 침상채 들고 온 사람들이 이 지혜를 발휘해서 천장을 뚫어갖고 이 위에서 내려주면서 예수님 앞에 도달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뜬금포를 날리세요. 일어나라 아니고 죄사함을 받아라. 아무 변화 일어나지 않아요. 너무 당혹스럽겠죠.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의 모든 병은 어떤 증상이에요? 사망의 증상이에요. 사망이 우리 인간에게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질병에 노출되고 질병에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망은 뭐의 증상이에요? 죄가 들어온 증상이에요. 여러분, 감기에 온팍 걸리기 전에, 온팍이라는 단어가 뭐 표준어가 맞습니까? <laughs> 온팍 걸리기 전에 증상이 있지요. 감기 기운이 오잖아요. 감기 걸리기 전에는 무조건 그 증상이 있어요. 콧물이 나고 기침이 나고 목이 따끔하고 어떤 사람은 가래가 들끓기도 하고 열도 나고 심한 사람은 몸살을 겪기도 해요. 그게 감기는 아직 오진 않았는데 이 감기가 기운이 내 안에 지금 있는 거예요. 잘 못 다스리면 완전 감기 걸려버리죠. 여러분, 인간의 모든 병은 사망이 우리에게 들어왔다는 증상이에요. 사망은 뭐가 들어왔다는 증상이에요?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왔다는 증상이에요. 한마디로 여러분, 모든 질병의 근원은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지난주 말씀대로 하나님과 분리돼서 단절돼서 시작됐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죄가 중풍병자가 되게 한 건 아니에요. 죄 때문에 중풍병자가 된 건 아니에요.
인류의 죄가 사망을 가져왔기 때문에 사망이 우리 인간을, 죄 아래 있는 인간을 왕노릇하는 거죠. 여러분, 사망이 우리 인간을 지배한 거예요. 사망의 영향력 아래 있는 이 인간이 질병에 노출된 거예요. 그래서 이 질병 때문에 시달리고 고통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예수님이 그 근본적인 치유를 하시죠. 일어나라! 왜 깜짝 놀래? 일어나라 안 하시고 뭐예요? 가장 먼저 근본적인 치유, 죄사함을 받아라. 예수님은 대증요법이 아니라 근본적인 치유를 하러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14장 6절 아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 갈 수가 없어요. 누구를 말미암지 않으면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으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뭔가의 길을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 그 자체가 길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라고요. 그가 우리에게 진리가 되고 그가 우리에게 생명인 거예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생을 누워 지내서 늘 고통 속에 움직이지도 못하니까 여러분 밥도 누가 떠먹여줬겠죠. 뭐 지금처럼 뭐 호스를 꽂아가지고 뭐 영양분을 집어넣겠어요? 아니죠. 여러분, 병원에 오래 누워있는 분들 하루 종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닦아주지 않으면 욕창 걸리죠. 죽어요. 얼마나 괴로운 날들을 지나갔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어떻게 돼요? 죄사함을 받고 일어나 걸으라 치유를 받으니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이 사람에게 임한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생명과 회복과 안식과 자유의 나라. 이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생각해 보세요. 질병이 치유됐어요. 예수님이 만나자마자 죄사함보다 치유만 원해서 온 사람이기 때문에 치유만 해줬다면, 서기관들처럼 신성 모독이라고 욕먹을 걸 알고 치유만 해줬다면, 여러분 이 사람 돌아가서 또 질병에 노출될 수 있을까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또 노출돼요. 근본적인 치유가 아니죠. 근본적인 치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신적인 생명, 그 영생이 내게 주어지고 사망을 이기는 승리에 참여하는 것, 그게 바로 구원이에요. 그게 죄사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내 인생 가운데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이 비밀은 얼마나 놀라운 비밀인지 아세요? 로마서 8장 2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죄 가운데 사망의 법에 묶여서 끌려다니는데 절대 못 빠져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 가지고 우리는 거기서 해방받은 거예요. 어디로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는 거기 안에 들어간 거예요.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시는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옮기신 거예요. 뭐 하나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가요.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근본적인 치유를 받고 영원한 생명에 동참하게 된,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을 마주하게 돼도 우리는 그 죽음 아닌 거 아시죠? 육신은 돌아온 곳으로 가지만 우리의 영은 어디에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 곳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구원받은 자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품에 안겨요. 근데 여러분, 천국도 영원한 거처가 아닌 거 아시죠? 이 땅에 새하늘 새 땅이 우리 주님 내려오시는 날 이 땅에 이루어질 거예요. 그때 우리 주님이, 생명의 주인 되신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육신도 부활하게 돼요. 그게 영생이에요. 우리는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게 될 엄청난 축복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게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그 주님이 재림에 내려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는 그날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됐다면 하나님 나라가 지금 완성되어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 일을 위해 교회를 세우신 거고, 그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 일을 위해 2000년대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어지는 은혜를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이 일에 동참하라고, 하나님 나라 운동에 동참하라고, 이것을 전개해 나가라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라고. 그래서 여러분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 체력도 키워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직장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도 꾸려야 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건설하여 완성해 나가는 거예요.
완성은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 확장하고 건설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 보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지극히 높이셨다. 그래서 그 이름을 세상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하늘에 있는 자, 땅에 있는 자, 땅 아래에 있는 자 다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어떻게 영광을 돌리게 했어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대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중풍병자가 죄사함을 받고 치유를 받고 일어나서 자기가 늘 의지하며 살았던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요. 여러분, 무리가 옆 주변에 있던 무리가 보고 두려워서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이 사람이 알았고 죄사함을 받았고 치유를 얻고 주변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이게 우리가 꿈꿔야 될 하나님 나라 확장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 다 같이 이 찬양하면서 우리 주님의 이름이 얼마나 놀라우신 이름인지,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 헌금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목수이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 하나님 앞에 모든 무릎이 엎드려 경배하는 그 모습, 그러면 상상하면서 찬양합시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여드립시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2절입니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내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다시 한 번 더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